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EID입니다. EID에는 설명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아이디 회사 홈페이지가 들어가지지 않습니다. 이아이디 지금 검색해서 들어가고 싶은데 회사 홈페이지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이아이디 거래 정지에 당해 있어요. 지금 EID의 거래 정지 원인, 거래 정지. 어떠한 이유가 있길래 이렇게 거래를 정지당했냐 한번 살펴보니까요. EID에 원래 갖고 있었던 리스크죠. 최근에 이화그룹 경영진 구속기로 이화전기, 이아이디 모두 거래 정지에 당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이화그룹 경영진이 배임 관련 혐의로 인해서 이제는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되었고 그에 따른 거래 정지가 지금 당해 있는 상태거든요. 자, EID도 그러고 이화전기 역시도 거래 정지가 지금 당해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점이 무엇이냐? EID나 EID, 그쵸? EID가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 정지, 횡령 관련 이슈, 횡령 및 배임 관련 이슈가 나왔을 때도 지속적으로 부인했습니다. 우리는 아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아이디 논란이 나왔을 때도 이화전기 홈페이지 뭐라고 나와 있었냐면은 우리와는 관계가 없는 얘기다. 절대로 우리는 같이 엮여있지 않다. 이런 식의 발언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화전기도 지금 홈페이지가 마비되어 있고, 자, 또 하나 같이 봐야 될 종목이 있죠. 여러분들 EID랑 같이 묶여다니는 종목 어떤 종목이죠? 이트론입니다. 이트론은 아직까지 거래가 진행되고 있긴 하지만 이트론 역시 홈페이지가 마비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상황이고, 자, 그렇다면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이 세 개의 종목 모두 엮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일단은 EID를 먼저 검색해 보겠습니다. EID의 지금 최대 주주로 있는 상황이 이화전기고요. 이화전기의 지금 최대 주주를 보시면은 네, 이트론입니다. 자, 이거 많이 본 장면 같지 않나요? 어디서? 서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지금 같은 형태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익숙한 냄새가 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넘길 만한 문제가 아니라 과거에 버킷스튜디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버킷스튜디오 역시 횡령 및 배임 관련 이슈로 거래 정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버킷스튜디오의 최대 주주는 이니셜이고 그 다음에 2호 주주 보이시죠? 비덴트를 보시면은 역시 거래 정지가 당해 있습니다. 자, 비덴트의 최대 주주는 누구죠? 인바이오젠이고, 인바이오젠 역시 거래 정지, 그쵸? 그리고 인바이오젠의 최대 주주는 버킷스튜디오다. 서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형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었고, 한날 항시에 동시에 거래 정지가 된 게 아니에요. 인바이오젠 4월 3일, 인바이오 4월 3일, 버킷 3월 6일, 3월 6일, 그리고 비덴트는 4월 3일, 비덴트. 자, 이것만 보더라도 아, 이게 저 동시에 한 번에 계열사라고 해서 한 번에 거래 정지 시켜놓고 조사받는 게 아니구나. 다 따로따로 조사를 받고 있고, 항상 여기서 말하는 건 무엇이다? 억울하다. 우리는 관계없다. 하지만 물론 결과가 나와봐야 알아요. 하지만 우린 지금 거래 정지 상태잖아요. 우리가 굳이 이러한 종목을 매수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이아이디 지금 거래 정지고, 이화전기도 거래 정지고, 이트론은 거래 정지 아니니까 이트론은 괜찮겠죠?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트론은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이트론도 만약에 조사받고 유죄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트론 역시 거래 정지에 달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화전기나 이트론, 이아이디 같이 너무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은 웬만하면은 매수 자체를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너무 리스크가 커요. 혹여나 이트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은 좀 빠르게 좀 정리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이거 지금 조금 떨어졌다, 지금 물려있다고 지금 생각해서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리를 하시는 것이 남은 예수금이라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코스피, 코스닥 포함해서 국내 시장은 무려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 2,000개가 넘게 존재하는데 이렇게 부정적인 종목을 굳이 매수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보다 안정적이고 그리고 보다 수익성도 좋고 긍정적인 종목들 많거든요. 굳이 이러한 종목들을 매수하실 이유는 없다라고 일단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이 EID와 이트론 같은 종목 있잖아요. 이렇게 횡령 관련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 정지가 당하기 전에 신호가 있습니다. 그 신호가 어떤 것이냐 하면은 이 기타 법인의 강한 매도세가 나와주는 경우가 강해요. 보시다시피 이 이아이디 거래 정지 나와주기 전에 기타 법인이 지속적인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트론도 이때 보이시죠? 기타 법인의 강한 매도세 이어졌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화전기도 중간중간에 이 기타 법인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었다, 강하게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도 현재 거래 정지지만 이전에, 그쵸, 기타 법인의 강한 매도세가 한번 쭉 나온 적이 있고요. 자, 국일제지 이런 종목들도 보이시죠? 거래정지 당하기 전에 기타 법인의 강한 매도세가 나와줬다. 이것이 하나의 신호가 될 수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이화전기 같은 종목들도 기타 법인의 매도세가 이렇게 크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거 뭔가 위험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절대 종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좀 상장 폐지와 관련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 특성 첫 번째 말씀드렸습니다. 기타 법인의 강한 매도세가 자주 나와준다. 두 번째 특성은 무엇이냐면은 대시세가 나와요. 대시세. 상장 폐지 당하기 전에 그리고 거래 정지 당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대시세가 나와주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먹겠다 이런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시세가 나와주거든요. 이아이디 대시세 나왔죠. 이화전기 역시도 대시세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트론 역시 그렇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이노시스는 물론 거래정지가 풀릴 예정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상한가까지 만들고 거래정지를 만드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보이시죠? 상장 폐지를 당하고 그리고 거래 정지가 당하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한 차례 큰 슈팅이 좀 나와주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좀 이 종목 정말 좋아서 강세가 나와주는 것인지 아니면은 거래 정지나 상장 폐지 당하기 전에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수급이라든지 기타법인 매도세 그리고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하나하나 분석하셔가지고 종목 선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이트론이라든지 이아이디, 이화전기 같이 위험한 종목이 아닌 보다 안정적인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 종목은 바로 카카오뱅크예요. 카카오뱅크 별로 안 좋은 종목 아닌가요? 막 카카오뱅크 안 좋다는데 이런 식의 발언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카카오뱅크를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자, 카카오뱅크에 대한 현재 주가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추세 자체가 너무 긍정적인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상장 이후 한번 강세가 나왔었으나 쭉 우하향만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렇게 약세가 이어지던 카카오뱅크의 차트 추세를 돌려놔주고 있다. 자, 주봉으로 볼까요? 상장 이후 강세 쭉 밀렸죠. 그리고 지금 다시 횡보 라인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상장, 약세, 횡보, 상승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최근 수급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보이시죠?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뿐만 아니라 연기금도 꾸준하게 매수, 보험, 투신 모두 다 지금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꾸준하게 들어오는 가운데 차트 역시도 돌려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카카오뱅크 좀 중장기적으로 좀 오래 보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긍정적인 종목이라고 판단되어서 여러분들께 카카오뱅크 한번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카카오뱅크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아이디 같은 이렇게 횡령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보다 안전한 종목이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단의 번호는 문자 수신 전용 번호인 만큼 자유롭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장중이어도 좋고요, 주말, 퇴근 후, 아침 기상 후 언제든지 좋습니다. 자유롭게 문자 남겨주세요. 일단 제가 어떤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건지는 알아야 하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종목명을 반드시 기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삼성전자다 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좋고요. 혹은 삼성전자 매수가 7만원인데 매도 타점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또 다른 게 궁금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쓰시고 뭐 박셀바이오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 종목과 함께 다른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DX 31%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네요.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포스코 DX 금일 31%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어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강조드렸죠. 피플바이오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는 분들 있고, 뭐 동국산업과 같이 8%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는데 36,000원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시드머니가 적게 운영하시는 분들 역시도 자유롭게 문자를 주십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시드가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4시간 언제든지 공휴일, 명절 가리지 않고 문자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